여러분, 같은 나이 70대인데 한 할머니는 계단 10층을 거뜬히 오르고 다른 할머니는 400m 걷기도 힘들어한다면 믿으시겠어요? 미국 터프스 대학이 10년간 1,300명을 연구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 차이를 만든 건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반찬 하나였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지금까지 그냥 여름 반찬으로만 생각했던 열무김치의 놀라운 비밀입니다. 세계적인 연구기관이 밝혀낸 과학적 사실과 함께 60세 이후 꼭 알아야 할 열무 활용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연구 결과부터 말씀드릴게요. 2019년 미국 터프스 대학 인간영양노화연구센터의 세러 부스 교수팀이 발표한 연구 결과입니다. 70세에서 79세 남성 노인 635명과 여성 노인 688명, 총 1,323명을 최장 10년 동안 추적 관찰했어요. 연구진은 이들의 비타민K 수치를 측정하고 운동 능력을 테스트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400m를 쉬지 않고 걷기와 계단 10칸 오르기 테스트였어요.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비타민K 수치가 낮은 노인은 정상 수치인 노인보다 운동성 제한 위험이 1.5배, 운동성 장애의 위험이 2배나 높았어요. 쉽게 말해서 비타민K가 부족하면 걷기 힘들어지고 계단 오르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죠. 이 연구는 미국 노인학학회 공식 학술지에 게재되어 전 세계 의학계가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비타민 K를 어디서 얻느냐는 거예요. 안동대 교수팀이 2022년 한국 음식의 비타민K 함량을 분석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어요. 외식 음식 16종 중에서 열무김치가 비타민K 함량 2위를 기록한 거예요. 1위는 세발나물이었지만 세발나물은 구하기도 어렵고 매일 먹기 힘들죠. 하지만 열무김치는 어떤가요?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고 집에서도 간단히 담글 수 있어요. 그런데 열무의 놀라운 점은 비타민 K만이 아닙니다. 농업과학원 공식 자료에 따르면 열무는 100g당 14칼로리에 불과한 초저칼로리식, 그런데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은 충분히 줘요. 60세 이후 체중 관리가 고민인 분들에게 정말 좋은 식. 더 놀라운 건 열무 뿌리에 숨겨진 비밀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자료에 따르면 열무 뿌리에는 인삼의 주성분인 사포닌이 들어있어요. 비싼 인삼 살 필요 없이 열무로도 사포닌을 섭취할 수 있다는 거죠. 사포닌은 혈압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에요. 특히 60세 이후 혈관 건강이 중요해지는 시기에 정말 값진 영양소라고 할 수 있어요. 열무에는 또 다른 보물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베타카로틴이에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 건강을 지켜주는 성분입니다. 특히 노인성 황반변성, 백내장, 야맹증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요즘 시니어분들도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시죠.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저녁에 잘 안 보이는 분들에게 열무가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열무를 꾸준히 드신 분들이 신문 읽기가 편해졌다, 저녁에 길 걷기가 무서웠는데 이제 괜찮다는 후기를 많이 남기세요. 이제 열무의 놀라운 면역력 증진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열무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강화해서 감기나 각종 바이러스로부터 몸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열무 같은 천연 면역 강화 식품이 정말 중요해요. 항생제나 영양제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면역력을 키울 수 있어서 더욱 좋죠. 열무의 항산화 효과도 무시할 수 없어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노화를 늦추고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열무는 소화 기능 개선에도 탁월해요. 열무에는 전분을 분해하는 효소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60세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열무가 자연스럽게 장 건강을 개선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열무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신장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입니다. 열무에는 칼륨이 100g당 772mg이나 들어있어요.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이 칼륨을 과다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어서 위험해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 150g 이상 드시지 마시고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두 번째는 열무의 찬 성질 때문이에요. 한의학적으로 열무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차거나 소화기가 약한 분들이 많이 드시면 복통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어요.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 상태를 봐가며 양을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혈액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도 주의하세요. 열무의 비타민 혈액희석제와 상호작용할 수 있어서 의사와 상담이 필요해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열무를 어떻게 활용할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좋은 열무 고르는 법부터 말씀드릴게요. 마트에서 열무를 고를 때는 잎이 연두빛으로 싱싱한 것을 선택하세요. 잎이 너무 진한 초록색이거나 시들어 보이는 건 피하시고요. 줄기를 잘랐을 때 단면에 수분감이 있는 것이 신선한 열무예요. 크기는 너무 크지 않은 중간 사이즈가 좋아요. 너무 큰 건 억세고 너무 작은 건 영양이 부족할 수 있거든요. 잎에 구멍이 뚫려 있거나 변색된 부분이 있으면 벌레 먹었거나 상한 거니까 피하세요. 이제 시니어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열무 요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장 기본인 열무김치입니다. 재료는 열무 1kg, 굵은 소금 3스푼, 멸치액젓 2스푼, 고춧가루 2스푼, 마늘 다진 것 1스푼, 생강 다진 것 반 스푼이면 됩니다. 만드는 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열무를 깨끗이 씻어서 소금물에 30분 정도 절여주세요.
너무 오래 절이면 아삭한 맛이 없어지니까 30분이면 충분해요. 절인 열무를 찬물에 3번 정도 헹궈서 소금기를 빼주세요. 그 다음 물기를 꽉 짜주시고요. 양념은 멸치액젓, 고춧가루, 다진 마늘, 다진 생강을 섞어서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설탕을 넣지 않는 거예요. 시니어분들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자연 단맛을 이용하는 게 좋거든요. 양념을 열무에 골고루 버무려 주시면 완성이에요. 상온에서 하루 정도 두었다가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소화가 약한 분들을 위한 열무 물김치예요. 재료는 열무 500g, 물 1리터, 소금 1스푼, 마늘 2쪽, 생강 조금이면 됩니다. 열무를 소금물에 살짝 절인 후 찬물에 헹궈주세요. 그 다음 깨끗한 물에 소금, 마늘, 생강을 넣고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됩니다. 물김치는 국물도 함께 드실 수 있어서 수분 보충에도 좋고 소화에도 부담이 없어요. 세 번째는 영양 흡수를 극대화하는 열무 나물이에요. 생열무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물기를 짜주세요. 여기에 들기름 1티스푼, 참깨 1스푼, 소금 조금 넣고 무쳐주시면 됩니다. 들기름을 넣는 이유는 열무의 비타민 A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예요. 지용성 비타민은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되거든요. 네 번째는 이빨이 약한 분들을 위한 열무죽이에요. 쌀 반 컵을 물에 불린 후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여기에 잘게 다진 열무김치를 넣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죽이 끓으면서 열무의 영양소가 국물에 우러나와서 소화 흡수가 더 쉬워져요. 다섯 번째는 여름철 보양식인 열무보리밥이에요. 보리와 쌀을 7대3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지으세요. 여기에 열무김치를 얹고 참기름 한 방울, 김가루를 뿌려서 비벼 드시면 됩니다. 보리의 베타글루칸과 열무의 비타민이 만나서 영양 시너지 효과가 정말 뛰어나요. 이제 열무의 영양 흡수를 극대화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열무와 함께 드시면 좋은 음식들이에요. 달걀과 함께 드시면 단백질 보충이 되고 열무의 비타민 흡수에도 도움이 돼요. 열무김치 비빔밥에 달걀 하나 올려서 드시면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아보카도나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좋은 지방이 비타민 흡수를 도와줘요. 열무 샐러드에 호두 몇 개 넣어서 드셔보세요. 두 번째는 열무를 드시는 시간대예요. 아침에 드시면 하루 종일 비타민 효과를 누릴 수 있고 저녁에 드시면 소화를 도와줘서 숙면에 도움이 돼요. 다만 찬 성질 때문에 공복에는 피하시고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열무 보관법이에요. 생열무는 냉장고 채소칸에 보관하시되 3일 이내에 드세요. 오래 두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맛도 떨어져요.
열무김치는 냉장고에서 일주일 정도 보관 가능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발효가 되면서 유산균이 늘어나요. 이제 열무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4주 활용 계획을 알려드릴게요. 1주차에는 하루 50g씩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도록 해주세요. 소화나 배변 활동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2주차에는 100g으로 늘려서 다양한 요리법을 시도해보세요. 이때쯤 되면 계단 오르기가 조금 수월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3주차에는 150g까지 늘려서 본격적인 효과를 체험해보세요. 눈의 피로감이 줄어들고 전반적으로 활력이 생기는 걸 느끼실 거예요. 4주차에는 개인 체질에 맞는 적정량을 찾아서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이때는 확실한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루 권장량은 성인 기준 100g에서 150g 정도가 적당해요. 밥숟가락으로 5에서 6숟가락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열무 활용 시 꼭 기억하실 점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신장질환이 있으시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둘째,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 반응을 보며 양을 조절하세요. 셋째, 찬성질임으로 몸이 차거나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더욱 주의하세요. 넷째, 혈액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이 필요해요. 다섯째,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보기 어려우니까 최소 4주는 꾸준히 드셔보세요. 지금까지 미국 터프스 대학의 10년 연구로 밝혀진 열무의 놀라운 효능과 시니어분들을 위한 실용적인 활용법을 알려드렸어요. 여름철 별 생각 없이 드시던 열무김치가 이렇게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강식품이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60세 이후 운동능력 유지, 눈 건강 보호, 면역력 강화, 소화 개선 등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모든 것이 작은 열무 한 접시에 들어있어요. 오늘부터 열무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시고 꾸준히 드셔보세요. 4주 후에는 분명 달라진 몸 상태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노년을 위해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시기 바라고 더 많은 시니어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해 항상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